넘어왔다.
나머지 다 점프해서 바로 거리 벌려.
네.
어떻게 할까? 나 지금 언클락 곧 될 것 같은데. 아이.
User disconnected from your channel.
엉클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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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럽처 쳐, 럽처, 럽처.
걸렸다, 걸렸다. 럽주 친다.
어.
Rupture primary?
어.
메가스론한테 웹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럽주 뛰었다.
메가스론 웹 걸까?
메가스론 다음?
메가스론 웹 걸었다.
어.
태클했어.
웹 여러 개 걸어야 될 것 같아. 넘어가네.
웹 3개 걸었다.
에, 치지마, 치지마. 거리 벌려, 이 거리 벌려. 쟤 넘어갈 거야.
럽처 넘어간 거지.
어, 럽처 점프했어.
럽주 넘어갔어.
디레보다 지금 게이트에 살짝 떨어져 있는데.
아니, 쟤 붙어있어.
아, 그래. 그냥 개기는 거야?
딱 붙어있어, 딱.
아, 여기서 보니까 좀 헷갈린다.
쫄보야, 쫄보.
일단 쏠게 나는.
어.
아, 씨발, 멍청한 짓 했다.
사이노?
사이노.
뭐야, 사이노?
사이노? 씨발.
아, 미친.
사이노 열었어.
온라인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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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라인에.
아이고, 재밌어라.
아이, 씨발, 나 태클 걸렸다. 온라인 하고 있어. 막 온라인 하면서 쏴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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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다 빠져, 다 빠져, 다 빠져, 씨발.
씨발.
뭐야, 핫드랍이야?
지금 말로만 듣던 breaching 당한 거야?
다 빠져, <laughs> 다 빠져.
Breaching이야, 이게?
브리징이다, 브리징이야, 이거 브리징이야.
빨리 빠져, 빨리 빠져, 빨리 빠져.
오, 타이탄 브리징 개쩌는데요?
아니, 야, 무슨 타이탄 breaching은 너무한 거 아니야?
아, 망했다. 나 태클 걸렸다.
뭐야, 너,
야, 타이탄 브리징 존나 너무하다, 진짜.
태클 걸렸다. 와, 씨.
나 살 것 같은데?
야, 씨발, 타이탄 브리징 뭐냐?
와, 씨, 나 이거 다 찍었음. <laughs>
아, 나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미친놈들.
제발 역점.
미친놈들, 씨발, 갱 몇 명이나 된다고 타이탄 브리징을 해?
나 죽었다. 난 튄다. 아, 씨.
미치겠다. 우리, 아니, 뭐 몇 마리 한다고 이거 잡으려고. 연료가 아까, 연료, 아, 타이탄 아, <laughs> 존나 어이없네, 진짜.
와, 씨. 야, 탈산 브리징 떴어, 씨.
아, 존나 당황스럽다.
밥 먹으러 갈 시간 됐네.
너무, 예, 진짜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
<laughs>
타이탄 breaching, 씨. 이거 램바가 사줘야 됩니다. 램바 잡아, 램바 잡아.
야, 렘바 어디있어, 렘바.
멤버 동안.